안녕하세요, 랩맘입니다. 지금 애들 슈퍼 먹이고 있어요. 지금은 12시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구나. 영상을 자주 올려야 되는데 날씨도 너무 덥고 또 그러니까 좀 게을러지고 막 귀찮아지기도 하고 그래서 못 올렸거든요. 이제 날씨도 이제 추석 지나고 나면은 이제 경매도 열심히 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죠? 저기 베이비들 지금 베이비들 좀 있고요. 그래서 또 프랍입니다. 약간 레드 같죠? 엄마가 레드 릴리고 아빠가 다크 팬텀 카푸치노라 가지고 요런 애들이 좀 나오더라고요. 수컷 같기도 하고 암컷 같기도 하고. 근데 보니까 수컷이 아니고 암컷 같은 느낌이. 얘는 카푸치노고요. 아빠가 아까 프랍이랑 같은 다크 팬텀 카푸치노라 가지고 카푸치노가 또 요런 애들이 나오더라고요. 릴리랑 mating 시켰을 때 아빠 쪽으로 좀 닮은 듯한데, 처음에 얘 hatching했을 때 카푸치노인가 뭔가 하고 그랬었는데 키워보니까 카푸치노라는 걸 알게 되더라고요. 얘는 세이블 릴리고요. 근데 아까 제가 보여드리려 했던 예쁜 애 쌍프랍이라고 했는데, 처음에 얘만 있었을 때는 프랍이랑 느낌이 좀 다르네 느낌이 <laughs> 이랬는데, 또 걔들을 또 컬이 좋다 보니까 걔랑 얘랑 뭐 크게 또 다른다는 것도 못 느끼겠는 거예요. 나중에 좀 이따가 얘랑 걔들 둘이 나란히 한번 더 볼 테니까 한번 여러분 한번 보세요. 뭔가 다른지. 녀석도 프랍인데요. 핀 이쁘죠? 그래서 제가 좀 키워보고 분양하려고 합니다. 얘 말고도 한 마리 더 있는데 일단 한 마리는 보고 킵하고요. 한 마리는 분양하려고 합니다. 핀이 이뻐가지고. <laughs> 얘들이 쌍프랍이거든요. 또 이리 보니까 세이브 릴리랑 좀 다르다는 느낌이 드네요. 아, 뜨려고 하는 폼 엄청 이뻐가지고 또 얘가 앞에 보이는 애가 이뻐요. 두 마리 중에 또 <laughs> 차별을 한다고 생각되는데, 얘랑 세이브 릴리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제가 비교 한번 해보자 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좀 이따가 세이브 릴리랑 얘랑 한번 같이 놔둬 볼게요. 좀 확대해 볼까?
얘도 프랍인데 좀 어두워서 매력 있네요. 보면 갈색이고 검고 희고 프랍 느낌이 조금 달라가지고 앞전 거보다. 그래서 한번 찍어봤네요. 이렇게. 어느 녀석이 세이블릴일까요? 왼쪽 아이 아니면 오른쪽 아이. 아, 저는 알고 있어서 그런지 표시가 나는 것 같네. 이야, 거의 뭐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다르긴 다르구나. 이야, 알고 봐서 그런지 <laughs> 다르네. 거의 뭐 비슷하다, 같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다르구나, 다르구나 확실히. 이야.